이번에는 오 번 슬라이드. 여기서는 이제 차트 슬라이드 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차트 작성 기능을 이용해서 슬라이드를 작성한다. 그 다음에 차트의 종류는 묶은 세로 막대형, 글꼴은 돋움의 십육, 외곽선 넣으라 했고요. 그 다음에 세부 조건 보니까 제목, 그 다음에 채우기, 색깔 같은 걸 넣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하세요 이 부분에서 맨 끝에 차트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차트의 모습을 만들 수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비슷한 모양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세로 막대형, 세로 막대형으로 이제 확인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엑셀이랑 연동이 됩니다. 확인을 누른 순간 이제 엑셀 창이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 항목을 만드셔야 되고요. 계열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항목 이천십사, 이천십오, 이천십육, 이천십칠, 이천십팔 그런 게 항목이 되겠고, 그 다음에 계열은 브이알, 엠알 이런 걸 넣으시면 되겠어요. 하나하나 데이터, 예를 들어서 이천십사 년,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항목에다가 많은 걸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열, 계열은 적은 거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 브이알과 엠알 요거 두 가지만 넣으시면 돼요. 브이알, 그 다음에 엠알. 그러면 필요 없는 부분이 있어요. 계열 삼 필요 없죠? 예, 요런 거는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 파란 부분 나오잖아요. 끝에서, 오른쪽 끝에서 드래그로 내가 필요한 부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데이터들 바꾸셔야죠. 숫자들 바꾸셔야 되는데 이 숫자는 보고 바꾸시면 돼요. 그 아래 보시면 표가 있을 거예요. 한번 넣어보죠. 브이알의 이천십사 년은 이공삼사공, 이천십오 년은 사일공공공, 그 다음 이천십육 년 칠사공공공, 일삼삼공공공, 그 다음에 이사공공공공 요렇게 바꾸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엠알은 이공일오, 사오공공, 칠칠구이, 일삼이이육, 그 다음에 이이사오일 이렇게 바꿔주시면 알아서 데이터가 들어가요. 연동이 됩니다. 엑셀과 차트는 연동이 돼요. 예를 들어서 계열의 뜻은 뭐 이공계 아니면 문과 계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항목은요, 그 중에서 과가 여러 개 있겠죠? 그래서 보통은 계열은 적은 것, 그 다음에 항목은 많은 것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잠깐만, 우리 이제
저희가 콤마 찍었어요? 안 찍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콤마가 있죠? 이제 이거를 자동으로 찍을 거예요. 엑셀은 딱 하나의 단축키만 기억하시면 돼요.
브이알, 엠알 범위를 잡은 상태에서 컨트롤 일 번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엑셀은 이 단축키 하나 컨트롤 일 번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일 번 누르시면 이제 셀 서식이라는 게 나왔을 거예요. 다시 한번 범위를 잡고 그 다음에 컨트롤 일 번. 그럼 맨 아래 사용자 지정이 있을 겁니다. 사용자 지정. 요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형식 부분을 지운 다음에 샵 콤마 샵샵 공이라고 쓰시면 천 단위가 표시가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만들다가 이렇게 끌 수도 있잖아요. 실수로 창을 껐다 하면 차트 디자인에서 클릭해서 데이터 편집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껐다면 누르면 이렇게 다시 나와요. 그 다음에 화면만 조금 키워준 다음에 요 부분 숫자가 들어간 부분을 범위를 잡았고요. 뭐 눌렀다고요? 단축키? 컨트롤 일 번. 딱 하나밖에 없어요. 컨트롤 일 번 누르시면 되겠고, 그 다음 사용자 지정에 들어갔죠? 지우고 샵 콤마 샵샵 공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천 단위를 뜻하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 위에 보기에 보면 지금 이만에서 콤마가 찍혀 있잖아요. 얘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면 콤마가 다 찍혔죠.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응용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응용할 수 있냐? 우리가 이제 은행에서 통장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름이 써있고 뒤에 님이 붙어 있잖아요. 모든 사람 뒤에 님을 붙일 때, 문자 뒤에 뭔가 붙일 때, 아니면 지금 천 단위 콤마가 찍혀져 있죠? 여기 뒤에 원이나 개 같은 것도 넣을 수 있어요. 다 여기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천 단위까지 한번 만들어 놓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제목. 제목은 궁서 이십사 포인트 굵게. 그 제목을 눌렀을 때 차트 제목이 안 나왔어요? 자, 그러면 제목 만드는 것부터 할게요. 제목을 어떻게 만드냐? 오른쪽에 보시면 플러스 버튼 보이죠? 차트 요소. 이거 누르시면요, 차트 제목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차트 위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궁서에 이십사 포인트 굵게, 그 다음에 채우기는 흰색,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 있죠? 흰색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두리, 이 테두리가 뜻하는 거는 윤곽선, 그거를 검정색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림자도 들어왔네요. 그림자는 오프셋 오른쪽이죠? 도형 효과에서 그림자가 있을 겁니다. 오프셋 오른쪽, 그러니까 오프셋은 거리예요. 오른쪽에 있다. 모습을 보면 오른쪽에 그림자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프셋 오른쪽. 마우스 갖다 대면 이름이 나오니까 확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쓰시면 되겠죠. 브이알 및 엠알, 시장 규모, 단위, 억원. 이렇게 넣으시면 끝나는 거죠. 자, 이제 그 다음 완성된 모습을 보면 막대형은 있는 건 보여요. 근데 꺾은 선형 있나요?
선이 없잖아요. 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차트의 종류를 바꾸시면 돼요. 처음부터 차트의 종류를 우리가 세로 막대형 눌렀잖아요. 근데 이거 말고 혼합으로 갔으면 한 번에 끝나요. 브이알은 막대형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엠알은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돼 있어요. 그래서 엠알을 눌러서 바꿀 수 있습니다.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바꿔도 너무 작습니다. 너무 아래로 깔려 있어요. 숫자가 작기 때문에. 그럴 때는 확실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보조축으로 넘기시면 돼요. 요 보조축까지 한번 클릭. 그럼 이제 크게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한번 만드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그림을 보면 처음에는 막대형까지는 알겠어요. 우리가 처음 만들었으니까. 근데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추가해야 되죠. 브이알 옆에는 막대 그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엠알 옆에는 선이 그려져 있어요. 선. 그걸 보고 어떤 건지 알 수 있어요. 책이랑 그림이 비슷하면 괜찮아요. 근데 책이랑 그림이 다르다? 그러면 숫자를 잘못 쓴 겁니다. 숫자를 잘못 썼으면 저희가 고쳐야 되잖아요. 어디서 고쳤어요? 차트 디자인에서 데이터 편집. 여기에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틀린 부분, 좀 그림이 이상한 부분을 수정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확인해 보세요. Y축 영, 오만, 십만 해서 삼십만까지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Y축 보조. 우리가 보조축 만들었죠? 그럼 이 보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보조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영, 그 다음에 만, 이만, 삼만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저희는 오천씩 올라가고 있죠? 얘를 만 단위로 바꿀게요. 어떻게 바꾸냐? 클릭했죠? 단축키 뭐요? 컨트롤 일 번. 딱 하나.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컨트롤 일 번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최대값이 삼만 바꾸시면 되겠죠. 요거를 삼만으로 바꾸시면 되겠고, 만씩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 기본 단위를 만으로 바꿔주시면 끝납니다. 요렇게만 바꿔주시면 만, 이만, 삼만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이 모습 맨 아래 브이알과 엠알이 하나 보일 거예요. 얘 이름이 뭐였어요? 범례. 저희는 범례는 만들 필요 없습니다. 얘는 만들 필요 없는데 아래에 표가 나왔잖아요. 지금 숫자가 써져 있는 표 나왔죠? 걔는 만드셔야 돼요. 뭔가 추가하고 뺄 때 아까 전에 이 플러스에서 제목을 추가했었죠? 근데 꼭 여기서 할 필요는 없어요. 추가한 데가 차트 요소 추가라는 부분이 있어요. 둘 다 보여주려고 이번엔 여기서 쓰겠습니다. 차트 디자인에서 차트 요소 추가, 이걸 한번 눌러봐요. 차트 요소 추가 클릭. 내용들 쭉 나왔습니다. 범례 필요하다고요?
아니요, 필요 없다고요. 그래서 범례를 지우시면 돼요. 범례 지울 때 여기에서 없애도 되고, 제일 간단한 거는 클릭해서 delete. 뭔가 만들 때는 여기서 만들지만 지울 때는 클릭해서 delete. 그리고 만든 거는 이제 표 만들 거예요. 차트 요소 추가 클릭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테이블 있죠. 범례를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아래쪽에 생기죠? 여기까지만 해도 거의 비슷해졌죠. 자, 그러면 한 개만 더 갑니다. 한 개 더. 보면 이천십사, 이천십오, 이천십육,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 그 라인 위를 봐보면 숫자가 하나 써져 있어요. 뭐라 써있냐? 이이사오이 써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문제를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값표시 이천십팔 년에 엠알 계열만 값을 넣어달라. 지금 엠알이 이 꺾은 선형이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값을 넣어달라는 얘기입니다. 이 점 한번 클릭해봐요. 이천십팔 년에 있는 점을 한번 클릭. 그러면 모든 점이 선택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필요한 거는 이천십팔 년만 필요하죠? 다시 한번 클릭 하시면 얘만 선택될 겁니다. 두 번 누르는 거예요. 이 점을 두 번, 한 번 누르면 전체, 다시 한 번 누르면 하나만. 이렇게 선택이 된 거고요. 여기에다가 차트 요소 추가, 데이터 레이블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 숫자가 왼쪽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확인하고 클릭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점 기준으로 왼쪽에 있죠. 왼쪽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노란색이죠. 그래서 바깥에를 차트 영역이라고 부르고 아래를 그림 영역이라고 불러요. 마우스 갖다 대보면 이름이 나올 거예요. 이 바깥쪽에 클릭을 한번 해주신 다음에 단색 채우기, 한 가지의 색깔로 채워주겠습니다. 단색 채우기 클릭. 그거를 노란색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는 하얀색 넣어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한번 클릭해 주시고 그림 영역을 클릭해 줬고요. 거기서 단색 채우기, 요번에는 흰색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지속적인 성장세, 화살표 만들어야겠죠? 스타일은 미세 효과, 파랑 강조 일, 그 다음에 글꼴은 굴림에 십팔 포인트 써져 있는데 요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도형 넣는 위치 어디 썼어요? 삽입, 그쵸? 그 다음에 도형. 여기서 이제 화살표 버튼을 하나 찾으시면 돼요. 블록 화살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위치 비슷하게 하나 만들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도형 스타일에서 바꾸시면 돼요. 빠른 스타일 한번 눌러주시면 여기서 이제 미세 효과, 파랑 강조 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똑같은 거 나와요. 이 위치예요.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어요. 클릭. 그 다음에 이제 굴림의 십팔 포인트 쓰시면 되겠죠? 홈탭에서 굴림의 십팔 포인트 바꿔놓고 타자는 그냥 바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속적 성장세 쓰시면 끝났죠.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만들었으면 끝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온 거는 다 만들었어요. 근데 출력 형태랑 똑같아야 돼요. 일단 제목부터 바꿔줄게요. 제목을 추가하세요 이 부분을 클릭해서 저희가 이제 글로벌 브이알 및 엠알 시장 규모 바꾸시면 되고요. 지읒 한자. 그래서 삼 번 넣어주신 다음에 글로벌 브이알 그 다음에 엠알 시장 규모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아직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어떤 부분이 다르냐? 이 라인들. 지금 이 하얀 부분에서 라인들 보이죠? 주 눈금선인데 문제는 있어요? 없잖아요. 뺄 거예요. 어떻게 빼요? 클릭해서 delete. 클릭해서 delete 버튼만 한번 누르시면 빠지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상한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상한 부분 뭐 있냐? 여기요. 삼만. 영부터 삼만까지는 잘 나왔어요. 근데 오른쪽에 요걸로 확인해 보세요. 저희 까만색 있어요? 없어요. 여기에 까만색도 없어요. 이거를 만드셔야 돼요. 그게 문제에서 제일 처음에 이렇게 말했잖아요. 외곽선이라고 말했잖아요. 외곽선. 선을 다 주셔야 됩니다. 클릭해서 윤곽선을 다 검정색 누르시면 끝이에요. 자, 다시 한번 클릭했죠? 그 다음에 도형 윤곽선 검정색 주시면 외곽선 만들었고요. 겉에 있는 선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선이 있어야 돼요. 선. 클릭하신 다음에 요것도 윤곽선 한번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그럼 선이 만들어져요. 자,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 아까 표 부분, 표도 지금 까만색 돼 있죠? 그러면 클릭하신 다음에 뭐요? 윤곽선 클릭하시면 끝난다고요. 알아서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클릭하신 다음에 윤곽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검정색으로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지시면 돼요. 그래서 윤곽선을 한 바퀴 삥 둘리시면 되겠습니다. 겉에 한번 만들고 그 다음에 안에는 숫자 눌러서 윤곽선, 그 다음에 표 눌러서 윤곽선, 그 다음에 오른쪽 한번 눌러서 오른쪽에 있는 숫자 한번 눌러서 윤곽선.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제일 마지막에 했습니다. 윤곽선만 누르면 되니까.